사회 질서라는 아주 거대한 기계가 있고요. 그 기계의 규칙을 거부하는 개인이라는 유령이 있습니다. 이 둘 사이의 끊임없는 긴장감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는 왜 같이 모여서 규칙을 만들고 또 어떤 사람들은 왜 그렇게 그 규칙을 깨려고 하는 걸까요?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볼까요? 아주 친숙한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여기 수만 명이 모인 아이돌 콘서트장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안에는 당연히 같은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팬클럽 회원들도 있겠죠. 겉으로 보기엔 뭐 다 똑같은 팬처럼 보이는데 이 둘 사이에는 사실 아주 근본적인 차이가 숨어 있거든요. 과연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콘서트에 모인 관객 전체는 사실 집합체라고 볼 수 있어요. 공연이라는 특정 목적을 위해 잠시 모였다가 공연이 끝나면 각자 자기 삶으로 흩어지는 말 그대로 일시적인 모임이죠. 근데 팬클럽은 좀 다르죠. 이 사람들은 우리는 하나다라는 어떤 소속감, 정체성을 공유하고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꾸준히 서로 소통하잖아요. 이런 걸 바로 사회 집단이라고 합니다. 단순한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공동의 목표랑 끈끈한 유대감을 가진 진짜 그룹인 거죠. 그럼 이런 사회 집단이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아주 체계적으로 설계된 사회 조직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조직이라는 개념이 인류가 세상을 움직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대한 효율성의 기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기계의 가장 완벽한 형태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관료제입니다. 우리가 보통 관료제 하면 엄청 딱딱하고 비효율적이고 뭔가 답답한 단어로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사실 관료제는 인류 역사상 가장 합리적이고 강력한 조직 운영 시스템으로 등장했던 거예요. 모든 걸 예측 가능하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한 그야말로 혁명적인 발명품이었던 셈이죠.
사회학자 막스 베버가 이 강력한 시스템의 핵심 특징들을 딱 짚어냈는데요. 첫째, 복잡한 일을 잘게 쪼개는 분업으로 효율을 극대화하고요. 둘째, 그 위에는 명확한 상하 관계, 즉 권위의 위계를 세웁니다. 셋째, 모든 일은 문서화된 규칙과 절차를 따라야 예측이 가능해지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사람을 뽑을 때 뭐 아는 사람, 친한 사람이 아니라 능력으로 뽑고 보상은 경력에 따라 해준다는 거예요. 이 모든 톱니바퀴가 착착 맞물려 돌아가면서 조직은 비로소 강력하고 예측 가능한 하나의 거대한 기계가 되는 겁니다.
와, 이 기계의 힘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이 슬라이드 한번 보세요. 애덤 스미스의 아주 유명한 핀 공장 이야기인데요. 예전엔 노동자들이 각자 핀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었거든요. 그랬더니 하루에 고작 삼백육십 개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핀 만드는 과정을 열여덟 개로 쫙 쪼개서 한 사람이 한 가지 일만 계속 반복하게 했더니 생산량이 하루에 사천팔백 개로 무려 열세 배 이상이나 폭증했습니다.
새로운 기계를 들여온 것도 아니고 기술이 발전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사람을 조직하는 방식 딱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말이죠.
하지만 말이죠. 이 놀라운 효율성을 자랑하는 기계에는 아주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기계가 완벽하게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그 안에 있는 인간은 점점 그냥 하나의 부품처럼 느껴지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바로 완벽한 효율성을 위해 우리가 치러야 했던 아주 비싼 인간적인 대가였습니다.
이 문제를 정말 날카롭게 파고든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카를 마르크스였죠. 그는 이런 시스템 속에서 노동자들이 자기 일로부터 소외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인간의 노동이라는 게 원래는 창조적이고 의미 있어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기계의 속도에 맞춰서 움직이는 아주 고통스러운 반복 행위로 바뀌어버린다는 거죠.
마르크스는 이 소외를 네 가지로 나눠서 설명하는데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가 하루 종일 열심히 만든 물건이 내게 아니에요. 그리고 일하는 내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해야 합니다. 심지어 옆자리 동료는 같이 으쌰으쌰하는 친구가 아니라 경쟁자로 느껴지고요. 결국엔 무언가를 만들면서 성취감을 느껴야 할 우리 인간의 본성 자체와 점점 멀어지게 되는 거죠. 아, 저도 예전에 휴대폰 공장에서 잠깐 일해본 적이 있는데 진짜 그때 느꼈어요. 제 팔이 제 팔이 아닌 것처럼 그냥 기계적으로 움직이는데 와, 좀 섬뜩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관료제적인 논리가 정말 극단으로 치달았을 때 인류는 정말 끔찍한 비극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회학자 지그문트 바우만은 홀로코스트가 그냥 어떤 미치광이들의 광기 때문에 일어난 게 아니라 아주 지독하게 합리적인 관료제 시스템의 결과물이었다고 분석했어요. 이 학살에 가담했던 사람들은요, 각자 자기한테 주어진 업무만 했을 뿐이에요. 누군가는 그냥 명단을 작성하고 또 누군가는 기차 시간표를 짜고 어떤 사람은 그저 통풍구에 화학물질이라고 불리는 걸 넣었을 뿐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한나 아렌트가 말한 악의 평범성을 떠올리게 되는 거죠. 육백만 명을 학살로 이끌었던 아돌프 아이히만은 무슨 피해 굶주린 악마가 아니라 그저 상부의 명령에 충실했던 아주 평범한 관료였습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분업은 각 개인에게서 최종 결과에 대한 도덕적인 책임감에 싹 앗아가 버렸고 나는 그냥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다 라는 끔찍한 변명을 가능하게 만든 겁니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설계된 시스템이 어떻게 괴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봤습니다. 그럼 이제 좀 시선을 돌려볼까요? 애초에 그 시스템의 규칙을 깨는 사람들, 일탈자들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일탈이라는 행동, 과연 나쁘기만 한 걸까요?
놀랍게도 말이죠. 일탈에는 두 개의 얼굴이 있습니다. 물론 사회 혼란을 일으키고 신뢰를 무너뜨리는 역기능이 있죠. 하지만 긍정적인 순기능도 절대로 무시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 어떤 일탈 행위에 대해서 사회가 공동으로 대처하면서 오히려 우리라는 집단의 결속력이 더 강해지기도 하고요. 또 지금 이 사회에 문제가 있다는 경고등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때로는 사회 변화를 이끄는 촉매제가 된다는 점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거에는 불법이었던 노동자들의 파업, 또 여성들의 참정권 요구 같은 것들이 결국에는 더 나은 사회를 위한 법과 제도의 변화를 이끌어냈잖아요.
근데 여기서 진짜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나와요. 규칙을 어기는 것도 문제지만 그럼 애초에 그 규칙은 누가 만들고 어떤 행동을 일탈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 권력은 누가 가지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은 우리를 낙인이라는 것의 힘에 대해 생각하게 만듭니다. 사회학자 하워드 베커의 낙인 이론이 이 과정을 기가 막히게 설명하는데요. 모든 건 일차적 일탈에서 시작돼요. 예를 들어 너무 배가 고파서 빵 한 조각을 훔치는 것 같은 아주 사소하고 일시적인 규칙 위반이죠. 이때까지 이 사람은 그냥 빵을 훔친 행동을 한 사람이지 아직 도둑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 행동이 발각되고 주변 사람들이 그에게 너는 도둑놈이야 라고 손가락질하고 낙인을 찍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바로 이차적 일탈의 시작입니다. 그 사람은 사회가 찍은 도둑이라는 낙인을 점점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나는 어차피 도둑이야 라고 여기기 시작하면서 결국 그 낙인에 맞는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나의 행동이 그 사람의 정체성이 되어버리는 순간이죠. 결국 사회의 반음이 진짜 일탈자를 만들어내는 셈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이 아주 기묘하게 뒤섞인 현실에 존재했던 극단적인 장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때 홍콩에 있었던 공식적인 법이 전혀 닿지 않았던 도시 구룡성채입니다. 이곳은요, 우리가 가진 모든 일반적인 생각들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놀라운 역설을 보여주는 곳이에요.
이 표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홍콩의 공식적인 법으로 보면 구룡성채는 그야말로 무법지대였어요. 무면허 의사들이 진료하는 불법 의료행위, 비위생적인 무허가 공장, 무정부 상태의 혼돈 그 자체였죠. 하지만 실제 그 안의 현실은 달랐습니다. 그 불법 진료소는 홍콩의 가난한 사람들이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의료 공간이었고요. 무허가 공장에서 만든 값싼 어묵과 빵은 홍콩 서민들의 배를 채워줬습니다. 겉보기엔 완전한 혼돈이었지만 그 안에는 나름의 규칙과 자치조직을 갖춘 살아 숨쉬는 공동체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규칙에 그토록 충실했던 평범한 관료가 괴물이 될 수 있는 시스템, 그리고 공식적인 법이 없는 무법지대에서 오히려 서로 돕는 공동체가 만들어질 수 있는 현실. 아마 정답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질서를 위한 규칙이 언제든지 억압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 규칙 밖의 유령들에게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기계와 유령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이 아닐까 싶습니다.